조원이 몇 개 남았노?
저요? 저 두 개요.
두 개나. 리아는?
저 육 번이요.
조원이 몇 번 못 푸노?
저 일 번이요.
일 번.
아, 잠시만요.
일 번.
일 번이 가장 쉬운.
됐어. 채점하자. 일 번의 답이 뭐지?
B.
B. 이 번에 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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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예요.
O, O, X.
에? 뭐라고요?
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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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.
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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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. O, O 세 개, X 하나.
삼 번에 일 번 어디야?
B.
이 번은 삼 번, 사 번.
C. E. L.
사 번에 답 주기 얼마지요?
영. 주기를 구해야 돼요? 구하라 됐잖아.
주기하고 진동수를 구하라 돼 있잖아.
아, 사 번이요, 사 번.
주기 얼마야?
이십 아니야?
왜?
영 점 오.
영 점 오 초.
영 점 오죠.
한 번 진동하면.
그래, 한 번 진동하는데 시간이잖아, 주기가.
사십 회 진동할 때 이십 초니까 한 번 진동할 때 이십오 초.
그래.
이분의 일 세면 틀린데.
왜요?
맞아. 그럼 진동수는 얼마라는데?
이 초.
아니지. 당연히 헤르츠입니다.
아, 아, 저런.
이 헤르츠.
왜 주기는 틀렸는데 왜 진동수는 맞았지?
저런.
그러면 이 진동수가 이면 주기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는데?
그러게요.
아까 진동수는 주기분의 일이라며.
네.
그럼 이분의 일 쓰면 되지.
이분의 일이 영 점 오. 아, 네.
오 번에 일 번 진폭 얼마고?
오 센티미터.
이.
이 센티미터.
아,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.
파장은
오 센티미터.
사.
사 센티미터?
사 센티미터.
혹시 세, 숫자를 쓸, 셀 줄을 모르세요?
에? 하나, 둘, 셋, 아. <laughs>
이 번
아, 틀린 것 같아.
영 점 오 초.
영 점 아닌데. A에서 B까지 가는데 A에서 B까지 가는데 이 초라 했잖아.
네.
그럼 마루에서 마루까지 간 거잖아.
네.
그럼 주기 얼만데?
이 초.
이 초.
아,
난 오 적어가지고 다 틀렸어.
어렵나?
아, 틀려.
그 다음 육 번에
횡종, 횡종.
그렇지요. 횡종, 횡종.
음.
아, 헤르츠 안 써서.
어디로 넘기냐면 저 뒤로 넘겨라.
어, 깜짝아, 징그러워.
이 파트 어렵다. 저 뒤로 넘겨서 사십육 쪽 넘겨라.
사십육, 아.
어, 딱 맞춰서 됐어.
저 뒤에요.
사십육 쪽 저 뒤에. 됐어요? 쌤하고 해보자.
징그러워서.
자, 이 번 파동을 전달하는 물질 뭐라 그래?
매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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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질. 삼 번 파동이 전달될 때 뭐는 이동하지 않고?
매질.
매질.
매질은 이동하지 않고 진동만 하며 뭐, 그렇지요.
에너지.
에너지가 전달된다. 그 밑에 어, 사 번에 마루 쓰면 되지.
마루.
오 번은요?
파장.
파장.
파장. 육 번은
진폭.
골.
진폭.
아, 칠 번.
칠 번은
칠 번 골.
골.
칠 번은 골. 그 다음에
횡포.
팔 번, 삼 번, 삼 번.
저 밑에
종류.
아, 잠시만요.
맨 밑에요.
육 번이 뭐라고요, 육 번?
육 번 진폭.
아, 육 번 모르나?
뭐
보고 쓰면
마루
아니에요.
되잖아.
아니에요, 이거?
아, 뭔 소리야, 진폭이잖아.
아, 이거, 이거, 이거.
아니, 거리, 거리.
자, 저 밑에
팔 번.
팔 번.
팔 번은 횡파.
횡포. 응? 아.
횡,
종파.
그 다음 구 번은 종파제.
조종사.
횡포를 벌이다.
그 다음에 매질. 고체, 액체, 기체. 아, 요거는 아직 안 배웠습니다.
진공, 진공.
넘어간다. 넘어간다. 오른쪽 페이지 사십칠 쪽에 어, 오 번까지 풀어보세요.
지금요?
어.
어, 기억이 안 나는데. <laughs>
보지 않아요.
아, 옆에 있을 수도 있어. 어, 옆에 있다.
보면 안 돼.
싫어.
응.
너, 근데 너도 아까 봤잖아.
안 봤어.
봐도 돼.
아, 진짜요?
그래.
지금 시험이 아니잖아.
맹구 목소리. 종, 어떻게 내가 종포라고 외웠더라. 횡포를 부리다.
근데 이 초 동안 이십 번 진동하면 진동수는 십이에요?
음.
음.
진동수 정의가 일 초에 이십 번 하면
그럼 주기는 오예요? 십분의 일이요?
십분의 일이 오가.
아, 네. 십분의 일.
사람 바보.
십분의 일. 아.
지연이 바본가?
아니.
에헤이.
음.
저 뒤쳐가지고.
다 했나?
징그러.
육 번부터 안 풀었어요.
음.
오 번까지.
오 번까지 다 했어요.
네.
네.
자, 일 번에
사원?
진도.
진동
내지.
네?
내지,
내지.
아, 어, 맞네.
이 번에 파장은요?
사.
사. 진폭은 이.
이.
삼 번에 진동수
이번에
십 헤르츠.
십 헤르츠, 주기는 영 점 일 초.
영 점 일.
사 번에 일 번 횡파, 이 번
횡파. 종파.
종파.
종파, 오 번에
그드물.
그드물.
음, 너희들 삼 번 풀 수 있지?
디디.
삼 번이요?
네.
어, 네.
넘어갑니다. 사십팔 쪽, 사십구 쪽 지금 두 개 빨리 풀어.
어, 못할 것 같아.
와, 이거 계산, 아, 나 연산 약한데.
아니, 난 이걸 이거 너무 짜증나는데.
이거.
이 번은 어떻게 풀어야 해요? 진동수랑 주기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역수관계. 주기는 진동수 보면 일이잖아.
네.
봐라.
음.
칠 번은 어떻게 푸는 거지?
칠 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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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지?
그거 다 알려줬는데 그냥 잊어먹으면 되는데.
됐어.
야, 저기 사십구 쪽에 일 번하고 이 번은 풀 수 있더나?
네.
네.
그러면 자, 쌤이 요거 알려줄게. 자, 삼 번 봐라. 삼 번. 파동이 처음에 실선이 이렇게 있잖아, 맞지?
음.
여기서 시작했을 때 한 번이 어디까지예요?
저기까지.
네.
여기까지지?
네.
여기까지가 한 번이야. 그럼 여기까지는?
이분의 일 번?
그럼 여기까지를 이분의 일이라고 쓰면 되겠네.
네.
그걸 반으로 나누면 여기까지는 사분의 일이야.
사분의 일.
그럼 여기는 사분의 삼, 요 사분의 사지.
삼. 네. 반대요.
사분의 사지.
네.
그럼 이게 지금 실선이고 점선이 어디서부터 시작했니? 여기서부터 시작하지 않았니?
네.
네.
요거는 뭐 이렇게 갔지만 요거 시작 지점만 보면 됩니다. 얼마 이동했니?
사분의 일.
사분의 일 이동했지. 그럼 사분의 일 주기 이동한 겁니다. 사분의 일 티 이동하는 데가 거기서 문제에서 몇 초 걸렸다 돼 있지?
영 점 오 초.
영 점 오 초.
이렇게 치면 됩니다. 영 점 오 초. 그럼 티는 얼마니?
이.
이 초. 식 적어놔라.
삼 번이에요.
음, 삼 번의 주기 계산하는 방법이에요.
그럼 주기가 이죠.
음.
왜 주기가 이밖에 안 된다고?
이밖에 안 된대.
이 초에 한 번 진동한다. 한 번 진동하는데 이 초 걸렸어요.
맞은 사람이 아무도 없네. 맞은 사람이.
근데 파장이
영 점 이?
어.
영 점 이?
응? 응?
아.
사 번도 보면 사분의 일 주기 이동한 거다. 사분의 일 주기.
네.
사분의 일 주기요.
사 번 그림도 사분의 일 주기 이동한 그림이잖아. 처음 시작 지점이 사분의 일만큼만 이동했잖아. 그럼 이것도 사분의 일 티는 일 이랬으면 되겠네.
오분의 일 티 아니에요.
왜 오분의 일이야? 이게 나와요. 사분의 일 아니면 이분의 일 아니면 사분의 삼 이게 나와야지. 오분의 일은 나올 수가 없어. 시작 지점이 여기로 사 번도 보면 시작 지점이 여기 있던 게 여기로 바뀌었잖아. 그럼 사분의 일만큼 이동한 거지. 그래도 안 되나? 아니, 식 똑같이 쓰면 된다. 지원아, 사분의 일 티는 일. 사 번은
그러니까 삼 번에 사분의 일 티는 영 점 오잖아요.
어.
근데 사 번에도 사분의 일 티는 일이에요.
일, 일이라고 써야지. 그 문제에서 일 초 걸렸다 돼 있잖아. 문제에서.
네.
근데 영에서 영 점 일로 갔잖아요.
<clears throat> 그 숫자는 필요 없습니다. 그거는 거리잖아.
그 그냥
아,
가로축이 의미하는 부분은 거리잖아.
파장만, 파장만 봤어요.
거리.
아하. 그럼 때려쳐야 되겠군.
근데 뭔가 멀리서 보면 뭔가 수학 같아. 뭔가 너무 어려워.
리아 몇 개 남았노?
저 진동수만 적으면 돼요.
진동수는 주기분의 일만 하면 되잖아.
그냥 주기, 그냥 주기하고 위에 그냥 짝대기 긋고 짝대기 그으면 되잖아.
맞네.
짝대기 두 개만 줬어.
자, 다 불러보자.
네.
자, 사십팔 쪽에 일 번.
십.
기역에 일,
일, 응?
아.
니은에
아.
십, 오분의
십, 디귿에
영 점 이.
일,
영 점 이.
똑같아.
그 다음 이 번에 기역은
진동수.
진동수
니은은 백, 디귿은
백.
백분의 일,
음. 삼 번은
이십오분의 일, 초,
일.
음.
이십오, 이십오,
오분의 일. 이십오분의 일.
영 점 영사 초.
그것도 맞잖아.
네.
사 번에 기역 일, 니은
일, 십,
십,
십, 디귿.
오십
오십,
오십,
헤르츠.
음. 오 번에
이,
이,
어.
헤르츠,
회.
육 번에 일 번, 육 번의 기역은
아,
주기 영 점 영영일,
주기 어,
삼분의 일.
천,
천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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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다 틀렸다.
칠 번에 십 헤르츠.
십,
오른쪽에 일 번에 일 번 파장
사,
사,
사 센티미터, 진폭 이 센티미터.
이,
이 번에 파장 이 센티미터, 진폭 일 센티미터.
이, 일,
그 밑에 이 번에 일 번 주기 이 초, 진동수는 영 점 오 헤르츠.
이, 영 점 오 헤르츠,
이분의 일.
이분의 일 상관없다. 알지 않나? 영 점 오가 이분의 일이라는 거.
네.
팔,
동그라미 치면 되지. 이 번은요, 주기
사,
사.
사, 진동수는
영 점 이오,
오분의 일 헤르츠.
음. 그 다음 삼 번에 파장 이십 미터, 주기 이 초, 진동수 어, 영 점 오.
이십, 이, 영 점 오 헤르츠,
사 번에 파장
영 점 사.
영 점 사, 사,
영 점 사, 주기 사, 진동수
사. 사분의 일.
사분의 일.
음, 그래 하면 돼요.
일.
틀렸는 거 수정해봐. 육 대를 봐.
아니에요. 선생님 때문은 아니에요.
눈빛이 원래 저래야 돼. 뭐가?
선생님 때문은 아니에요.
사시야, 사시.
뭐가 불만이 많아요, 얘.
너 어디 아프지?
네? 네.
아프지?
그쵸.
볼때기가 빨갛네.
걔 어제 더 심했어요.
아, 그거는 아까 그,
어제?
선생님,
응?
그건 아까 리아가 직접 박아가지고.
육 번에 주기, 기역 주기
아니, 아니, 학교에서.
영 점 영영일 천.
음.
아, 이거 빨간 거는 저 리아가 아까 직접 박아서 그래.
아니, 어제 학교에서요, 아저씨.
내가 좀
다 끝났나?
네!
그러면 뒤에 숙제입니다.
오, 아, 오.
일 번부터 구 번까지 숙제예요.
네. 어, 저 구 번밖에 없네.
구 번까지.
왜냐면 우리가 배운 게 없거든.
잠깐만 앞으로 넘긴다.
더 있겠.
앞으로 어디 넘기냐면 칠십육 쪽 넘겨봐.
그거 포스트잇 있는 사람 손 주세요. 하나만.
칠십육 쪽에 보면 제목이 뭐고?
거울과 렌즈.
다음 주 시험 칩니다. 칠십육 쪽부터 시험 범위가 어디냐면 팔십칠 쪽까지 시험 치고
나 포스트잇 있어요.
체크했나?
네.
그 다음에 푸는 숙제가 구십이 쪽,
만요?
구십이 쪽에 일 번부터
네.
구 번
오.
됐어요?
네.
네.
그리고 아까 뒤에 있었지?
네.
그거 푸는 숙제. 알겠니?
네.
그래서 여기는 아까 주기, 진동수 뭐 이런 것도 계산할 줄 알아야 된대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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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여기까지 할까?
네.
네.
제발요.
제가 깨세요.